유라가 그렇게 갖고 싶었던 이게 콤프레셔. 콤프레셔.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유라는 결혼을 잘한 것 같아. 저번에 그 보쉬 공구통 사줬지? 콤프레셔. 자, 일단 저는 가겠습니다.
어, 유라야.
오빠지?
뭐가?
아니야?
뭐가?
오빠가 공방 왔다 갔지?
아닌데? 나 지금 여기 서울인데?
서울이라고?
어.
오빠잖아. 오빠밖에 없는데?
뭐가 왜, 뭔데?
어?
뭐가 뭔데?
아니 공방에 이거 컴프레셔 갖다 놨지. 오빠밖에 없어. 오빠 아니면 새언니인데.
세훈이가 왔다 간 거 아니야?
<laughs> 오빠 맞지? 오빠 맞잖아. 맞지?
내가 맞다고?
까불지 마라. 오빠 맞아?
아니,
응.
나는 거기 간 적이 없어요.
<laughs> 연기하지 마. 오빠 맞아. 오빠 아니면 이런 거 사줄 사람이 없어. 맞지?
뭔데 그게?
<laughs> 오빠 맞지? 이거 무거워서 못 꺼내. 맞잖아.
아이 뭔데 이거?
오빠밖에 없어. 이거 아는 사람이 오빠 말고 아버님?
어? 아빠 이거 못 오지.
그러니까 아버님 말고 없어. 이거 내가 필요하다고 한 게 오빠랑 우리 새언니밖에 없는데 새언니는 아니야.
어. 어. 아.
내가 생각해도 너무 멋있다.
<laughs> 근데 내려줘.
어? 어?
이거 내려줘. 풀고 싶어.
좋아?
응. <laughs> 좋아. 빨리 내려줘 이거.
알았어. 저기 봐봐, 저기 구석에.
와, 서울 가기는 개뿔 와가지고. 그래도 좋아. 장난쳐도 좋아. 흥분했어. 지금 빨리 연결하고 싶어.
몸으로 한번 표현해줘.
몸으로?
어.
어떻게 해야지?
<laughs> 귀여워.
돌려줘.
응?
아니다. 내가 할게.
왜? 오호호. 잘해요, 잘해. 오, 됐어. 자, 여러분들 뭐 집에 고칠 거나 뭐 있으면 연락 주세요. 나는 유라야. 너무 멋있어, 유라가. 응? 멋있어.
어, 그러네?
응. <laughs>
뭐 시키셨어요? 와, 대박. 근데 아까 내가 너무 그러면은 너무 세게 했는지 아, 찌그러졌어.
응, 응, 응. 왜? 아, 괜찮아?
됐어?
응.
오케이. 인정한 짱. 또 말하면 또 사줘요, 이제?
어?
또 말하면 또 사?
싫어. 싫어. 이거 왜 이렇게 길어?
안 매력이 최애줘야 돼.
<laughs> 여러분들 이거 언제 꺼져요?
몰라요.
오늘 저녁 맛있는 거 먹을 것 같아요. 오이씨, 깜짝이야, 씨.
와, 이거 봐봐. 아니, 입에다 싸야 돼. 아니, 가만히 있어.
자, 여러분들 오늘 이벤트 대성공.
오늘 뭐 먹고 싶어?
오늘? 멋있는데?
그래? 아! 진짜? 그만해라, 진짜. 오늘은 오빠가 컴프레셔를 사줬으니까 내가 오빠가 좋아하는 메뉴로 쏠게.
예. 예.
오빠 카드로.
그래서 예?
<laughs>
그래서 저희는 지금 회를 먹으러 갑니다. 회. 저희가 자주 가는 횟집이에요.
감사합니다.
회가 벌써 나왔습니다.
<laughs>
자, 와우, 매운탕.
울어.
우럭해.
저는 회를 먹기에 앞서서 전어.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데 저 못 나가요. 뭔지 알아?
너도 서비스를 줬대요.
전어가 원래 왜 집 나간 며느리가 돌아온다고 하는 거야?
몰라?
못 나가요, 집. 며느리 못 나가요.
저희 보면 싱싱 부평 어시장이에요. 근데 진짜 싱싱해요, 회. 와우.
따다단.
와우.
어우, 브라보.
어때? 어때?
밥 시켜야 돼.
<laughs> 저희 이제 맛있게 먹겠습니다. 짜잔.
<laughs>
와.
너무 맛있어?
장난 아닌데?
맛있어요? <laughs>
와, 근데 진짜 맛있어.
오빠 매운탕은 별로 잘 안 먹잖아.
근데 이거 맛있어. 네, 잘 먹었습니다. 아니, 자기야. 솔직히 좀 취했어, 안 취했어?
하나도 안 취했어. 오빠 혼자 그냥 먹잖아.
아싸.
왜 걸음을 앞으로 두 번, 뒤로 세 번이야?
<laughs> 아니, 솔직히 취했잖아, 좀.
안 취했어.
난 하나도 안 취했거든?
하나도 안 취했는데 왜 자꾸 미냐고. <laughs> 하나도 안 취했는데 왜 자꾸 옆으로 미냐고.
어? 저 이제 집에 가요. <laughs>
취했지?
나 안 취했다니까? 자기 취했잖아.
어?
자기 취했잖아, 지금.
안 취했다고.
뭐 살 건데?
오빠가 먹자고 한 거 다 빼?
난 맛동산.
홈넘버?
오빠는? 맛동산? 진짜야?
맛동산 아니면 다이제스티브?
<gasps> 우리 엄마 취향이네. 달달한 걸 고르라 그랬더니 이거랑 아까 웨하스 골랐어.
<laughs>
<laughs> 오빠 먹을래 이거?
뭐?
간식인데.
저한테 이거 먹으래요?
오빠 간식 사줄까?
야, 진짜 오늘 진짜 혼난다.
아.